오픈크리틱 점수 구십일 점, 스팀 동접자 수 무려 삼만 사천 명을 돌파한 이 무시무시한 성장세를 기록 중인 포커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사실 저한테는 별다른 관심이 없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냥 일반 포커 게임 같아 보였고 저의 관심을 크게 끌어내긴 어려웠지만 이 수많은 호평과 인기로 인해 결국 이 게임을 잡아봤습니다. 당연 포커 게임이기에 가격은 만 육천오백 원으로 저렴하며 한국어 지원도 포함됩니다. 물론 베타지만 아직 한국어 미지원으로 보여가지고 사람들이 모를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한국어도 지원합니다. 그러면 이 게임이 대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건지, 그리고 대체 어떻게 해서 구십일 점이란 높은 점수를 기록했는지 정말 궁금하긴 했고 한번 잡아봤는데 이거부터 얘기해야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수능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자격증 시험을 준비 중이시면 이 게임 진짜 절대 하지 마세요 라는 스팀 평가를 하나 봤는데 저도 해보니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진짜 공부 중이시면 이 게임을 하지 말라 당부하고 싶습니다. 엄청난 중독성과 재미를 보장하기 때문이죠. 정말 순진한 그런 순수 카드 게임이 아니었던 겁니다. 로그라이크와 포커를 결합한 정말 어마무시한 중독성을 지닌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이기 때문이죠. 아, 포커. 아, 잘 모르겠는데. 포커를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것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포커가 어떻게 하는 건지 간단하게 잘 설명해 줍니다. 포커를 몰라도 쉽게 쉽게 익힐 수가 있어요. 전반적인 게임 인터페이스가 매우 직관적이므로 내가 카드를 내기 전 이 패가 two pair인지 트리플인지 flush인지 모두 다 잘 알려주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말 쉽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더 간단하게 런 정보로 들어가서 페어는 어떻게 내야 하는지, two pair는 어떤 식으로 내야 하는지 모두 잘 알려줍니다. 음, 기본적인 걸로 가겠습니다. 만약 문양은 다르지만 숫자가 같은 카드가 한 번 정도로 나왔다면 페어이고 두 번 정도면 two pair입니다. 그리고 숫자는 모두 다르지만 문양이 모두 같은 카드가 다섯 장이 나왔다면 flush가 되죠. 연속으로 숫자가 같은 카드가 세 장 정도 나왔다면 트리플입니다. 이 트리플과 two pair를 합치면 풀 하우스가 되죠. 각 카드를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 점수가 높아지고 이런 식으로 점수를 계속 따는 게임입니다. 근데 이게 왜 재밌는 건가? 간단하게 말해서 deck building roguelike 게임이거든요. 자신을 계속 성장시키며 새로운 패시브 스킬들을 따고 보스전도 클리어하고 만약 실패했으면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가 새롭게 성장하는 이 루트로 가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포커입니다. 이 포커를 활용해서 다시 원래 자리로 되돌아와도 다시 한 번 더 도전하게 만드는 그런 중독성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블라인드라고 하지만 총 스테이지가 세 개 정도 갖춰졌고 마지막엔 보스전이 있습니다. 각 보스나 스테이지를 깨면 돈을 받고 상점을 들러 two pair를 업그레이드하거나 트리플을 업그레이드해 배수나 점수를 더 늘리는 이런 행성 카드팩을 뜯어 레벨을 올릴 수 있고, 아니면 다양한 혜택을 주는 조커 카드를 구매하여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조커가 핵심이에요. 조커는 점수나 배수를 갑자기 늘릴 수 있고 더 많은 점수로 불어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심지어 조커의 종류도 다양합니다. 물론 슬롯 안에 최대 몇 장만 집어넣어 움직일 수 있지만 계속 진행하다 보면 이 슬롯도 늘릴 수 있고 혜택이 계속 계속 따릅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진행할수록 정말 도박을 하는 것 같아요. 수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 카드를 버릴 수도 있지만 버리는 횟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내는 건 핸드 플레이고요. 핸드 횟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카드를 골라서 내야만 하죠. 많은 생각에 잠기게 될 거예요. 라운드가 계속 늘어날수록 최대 득점 포인트가 올라가 그 포인트에 맞게 점수를 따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더 좋은 카드가 나와야 할 것이고 당신은 운을 기다리게 될 겁니다. 이 게임의 흥행 요인은 정말 간단하게 말할 수 있어요. 엄청난 중독성과 재미를 보장하기 때문이죠. 포커에서 낼 수 있는 다양한 규칙이 있습니다. 점수를 따는 재미가 좋고 몇몇 보스전은 정말 도박을 하는 듯 싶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버리는 횟수를 없애거나 아니면 카드를 아예 뒷면으로 해도 랜덤 상태로 만들거든요. roguelike deck building 게임은 이전에도 많이 즐겨왔지만 이 게임은 또 신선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 재밌어? 초반에도 말했지만 만약 당신이 공부를 하고 있다거나 중요한 자리가 있다면 이 게임을 절대 플레이하지 마세요. 순식간에 빠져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포커 룰을 바로 알게 되면 이 게임은 정말 행복할 겁니다. 점수를 따는 그 순간이 쏠쏠한 재미예요. 상당히 신선하며 roguelike deck building을 좋아하신다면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타이틀입니다. 다양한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은 GAME COLOR 구독 한 방이면 끝! 언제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